이 안에는 우산으로도 쓸 수 있는 방수되는 천이고, 겉지는 이렇게 망에다가 이렇게 자수에다가 이렇게 비즈 sparkle이 돼 있어요. 비즈죠?
이중지라고 해서 이거는 그냥 양산으로만 쓰시면 되고요.
음.
요게 차단막이에요. 유브이 차단막. 요게 차단이 햇빛을 딱 차단을 해줘가지고 요 원단이 하나 있고 그 위에 레이스, 막레이스 여기서 합복을 시켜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여기 자수에 스팽글까지 있는 양산.
컬러는 세 칼라, 베이지, 블랙, 보라, 이렇게 칼라는 세 칼라예요.
주머니까지 있어요. 요게 우산집. 요게 이렇게 고급스럽게 여기 집이 있어요. 그래서 가방에다 넣고 다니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예쁘게 들고 다니셔도 돼요. 가방 아니 케이스 자체에도 이렇게 자수의 스팽글이 이렇게 있어요. 보라, 블랙, 베이지 이렇게 세 컬러고요. 요 가격이 저희가 그냥 진짜 서비스, 저희가 그냥 심부름 하는 느낌으로 요 스팽글 우산은 칠 번이고요. 삼만 구천 원.